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발하는남자 개남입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 어, 이미 어, state의 변화를 통해서 쿨타임 버튼을 이미 구현은 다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요구사항에 따라서 그 색상만 바뀌는 게 아니고 time bar가 흐르는 그런 유아이를 원한다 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걸 위해서 지난번에 영상 이어서 바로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애니메이션 처리를 위해서는 그 single ticker provider라는 것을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with single ticker 예, 요렇게 추가를 해주시고, 자, 이제 init state 할 때 어, 애니메이션 컨트롤러를 등록을 해줘야 합니다. 우선 선언을 해주고요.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아, 컨 뭐야 컨트롤러 그래서 애니메이션 컨트롤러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또 animate 애니메이션이라는 더블 더블 값을 담는 애니메이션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어, init state 할 때 여기서 vsync는 this 잡아주시고, 아, 얘는 그냥 요거 앞에다가 물음표를 해줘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duration이 들어가야 돼요. duration은 아까 전에 아, seconds 밑에 이 초가 설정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전역에다가 아, int 값으로 어, delay 그래서 오 초, 오 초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오 초를 여기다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게요. Tween, tween이라고 해서 begin하고 end를 추가할 수 있어요. 자, begin은 영, end는 일 점 영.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의 애니메이션을 나눈, 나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작은 영이고 제일 끝은 일로 끝나게 되는 거죠. Animate. 여기에 보면은 어, new curved animation 이라고 있습니다. Curved animation에 보시면 커브 그리고 parent, 어, reverse curve가 있는데 reverse curve 같은 경우에는 필요가 없어요. 그냥 커브로 줄 거고요. 커브는 음, curves에 보면 여러 가지 많은 패턴이 있어요. 뭐 빨라졌다가 느려지는, 느려졌다 빨라지고, bounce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여러 가지 것, 것을 어, template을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원래는 저거 다 수학으로 연산을 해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아무튼 아주 편리합니다. 자, curved 애니메이션에 또 추가를 해줘야 되는 게 parent.
Parent 넣어주고 이거는 parent는 요 컨트롤러를 등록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얘가 지금 오류가 나고 있잖아요. 아, add null check 요거 해줘야 되네요. 예, 이게 이 점 영의 아, 그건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돼야 돼요. 예, 뭔가 지금 자동 완성에는 아직 대응이 안 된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주고 마지막에다가 어, 이제 add listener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add listener는 이벤트가 발생할 때 들어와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플레이를 시키면 여기에다가 매 프레임마다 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찍어 볼 수가 있어요. 찍어 볼 때는 애니메이션의 어, value를 찍어 보면은 현재 상태의 그 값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는 이제 느낌표 잡아 달아주셔야 되고 현재 상태의 위치, 자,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은 이것을 플레이를 어떻게 시키냐? 그래서 애니메이션 컨트롤러를 통해서 어, 플레이를 하는 거죠. 자, 언제 해주냐면 자, 이때 버튼이 발생될 때 여기에서 호출을 해줘야 돼요. 음, forward라는 게 있습니다. forward, 앞으로, 반대가 reverse네요. reverse 요걸 해주시면 되고, 자, forward와 reverse. 그래서 forward에서 from 영 영부터 시작하겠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해주고 얘도 느낌표 해주, 달아주고요. 좀 안전하긴 한데 좀 귀찮긴 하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어, 액션 버튼 해주고 요거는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빼주시고요. 그러면은 한 번만 이벤트가 발생할 거예요. 자, 볼까요? 자, 프린트만 찍어줬죠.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아, 요거 init state이기 때문에 새로 고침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클릭. 그러면 이렇게 지금 타임이 어, 오 초를 기준으로 어, 일까지 가는 과정을 이렇게 프린트를 다 찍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에 따라서 이 progress bar를 돌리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progress라는 어, 더블 타입의 progress 값을 하나 선언을 해주고요. 이 progress에다가 이 상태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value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그냥 넣어주시면 안 되고 set state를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요. 자, 그렇게 하고 어, 이 애니메이션 컨트롤러에서는 그게 있어요.
어, is complete, 자, 애니메이션이 끝났는지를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났을 경우에 그 아까 전에 다시 상태를 버튼 활성화를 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true 이렇게 해주고 delay를 지금 한 아, 삼 초로 하겠습니다. 오 초는 너무 기니까요. 이렇게 해주고 프린트는 찍히지 않겠지만 클릭, 자, 버튼은 클릭 안 되지만 다시 시간이 지나면 예, 다시 활성화 되죠. 자, 이 상태까지는 됐고, 자, 마지막으로 애니메이션을 위해서 custom painter로 그려줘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요만큼 갔다, 요만큼 갔다, 뭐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의 위치에 따라서 그 캔버스로 그려줘야 되는 아주 어, 난감한 상황이 놓여지게 된 거죠. 자, 한번 만들어 줘도록, 어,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페인트, custom painter를 관리를 하는 위젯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Progress Animate Controller, 아, 아니죠. Container dart 라고 해서 stateless widget으로요. Progress Animate Control, 아니야, 컨테이너. 하도 컨트롤을 많이 만들더니 입에 뱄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제거를 해주시고 여기에서 double width랑 double height를 받아야 돼요. This width, this height 받아주고 얘는 물음표 잡아주시고 final. 자, 이렇게 됐고 여기에서 이게 width height를 받는 이유는 요 요거를 그대로 그 안에서 작업을 해줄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거 대신에 progress 아, animate container 잡아주시면 되겠죠. Height가 있었는데 오타가 났었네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컬러는 필요가 없고요. Child도 있어야겠네요. Final widget 아, child this child 잡아주시고 자, 그러면 여기다가 width this width height this height child child 잡아주시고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 지금 색상 빠진 것밖에 차이가 없죠. 그리고 클릭을 해도 동일하게 동작은 되고 있고요. 음, 네, 됐습니다. child에다가 그 custom painter를 감싸줄 거예요. custom paint 해서 child에다가 이 child를 넣어주시고 여기에 이제 페인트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progress animate painter라고 이름을 짓고요. 아, progress도 받, 받아야겠네요. Double progress progress를 받고 이 progress도 넘겨줘야 되겠죠. 음, class progress, 아, 귀찮으니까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xpand, extend 상속을 받아서 custom painter를 상속을 받고 여기에 필요한 라이브러리, 아, 이제 overriding 해줘야 되는 거, override 두 가지, 캔버스랑 should repeat. 자, 이제 여기에 대한 설명은 간단하게 드리자면 이제 페인트, 페인트는 말 그대로 여기 아, 위젯에 보면은 build와 같은 부분입니다. 화면을 그려주는 역할을 하는 녀석이 여기에 들어가고요. 이 should repeat, 아, repaint의 경우는 아, 말 그대로 이제 화면을 바꿔줄까 말까 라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return false를 주게 되면은 아, progress가 아무리 바뀌어도 이 화면을 바꿔주질 않아요. 예. 그래서 화면을 바꿔줄 거면은 true, true를 주면 되는데 true를 주면 너무 많이 바뀌어. 이게 매 프레임마다 아마 바뀔 거예요. 화면을 다시 그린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것도 어, 성능적인 이슈가 분명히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워낙에 요즘 폰들이 너무 좋아서 뭐 상관이 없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아무래도 성능적으로 조금 어, 이슈가 될 만한 요소들은 최대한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요거를 바뀌었을 때, 이 progress 값이 바뀌었을 때 바꿔줘라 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넣습니다.
여기다 넣고 이 old 어, delegate, old delegate 값과 지금의 progress 값을 비교할 수 있어요. 그래서 this progress 값과 어, old delegate의 progress 값, 그러니까 이 이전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전 프레임의 값과 지금 프레임의 값이 같으면, 아, 같지 않으면, 같지 않으면 화면을 다시 그려라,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return, 아, return이 아니고 이 페인트 여기에다가 여기에 구현되어 있는 캔버스를 다시 그리라 라는 뜻이에요. 이 뜻이. 이거 안 해주면은 화면이 아무리 해줘도 바뀌지 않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고요. 자, 요거는 또 그건가? 예, null 체크 해줘야 되고. 자, 이제 됐고요. 음, 이제 이 페인트를 그릴 건데요. 우선 그 캔버스에 보면은 draw arc라고 있어요. arc. 이건 이제 어, 뭐라고 하지? 이거 아 이거 반 호, 호, 호를 그리는 거거든요. 호. 아, 이게 예전에는 기억 나 공부를 했었는데 다 까먹었네요. 아무튼 호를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요소는 rect가 있고 start angle, 그 다음에 sweep angle, 그 다음에 센터를 사용할 건지, 센터를 사용해야겠죠. 왜냐하면 센터부터 돌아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페인트, 페인트 값도 넣어야 돼요. 그래서 페인트를 잡아주시고 페인트에다가 컬러와 뭐 스타일 등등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으로 주고요. with opacity로 영 점 팔 주고 paint style 그래서 painting 어, style에 fill이 있고 stroke가 있어요. 얘는 stroke는 말 그대로 라인만 그리는 거고 fill은 그 안을 다 채우겠다는 소리예요. fill로 해줘야 되겠죠. paint stroke 아, width는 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어차피 fill로 다 채우는 거기 때문에 어, 그냥 빼주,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어, 이제 자, rect, rect 부분. Rect는 이 어, rect는 말 그대로 네모죠. 네모를 중심으로 예, arc, 호를 그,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from rect를 만드는 방법이 센터 기준, 그 다음에 사이클, 그 다음에 left top, right bottom, 이 여러 가지 그 많은 버전으로 어, rect를 만들어 주거든요. 근데 사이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센터 값을 넣고 radius는 일단은 백으로 줄게요. 얘는 이제 화면 밖으로 넘어가도 어차피 저희가 아까 전에 버튼 보시면 이 clip rect로 감싸줬기 때문에 어, 오버되는 부분들은 이제 잘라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백으로 해주고, 자, 센터 센터를 잡아줄 건데 센터는 자, offset center. 약간 좀 복잡하죠. 그래서 이제 이, 이런 기능을 하나 하는 게 간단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근데 하다 보면 재밌으니까요. 사이즈에서 width 값을 반으로 나누면 그 가, 어, 가로로 가, 중앙을 찾을 수 있는 거고, size height 반을 나누면 세로의 중앙이기 때문에 중앙 중앙, 그래서 센터가 되는 거죠. 자, 이제 start angle. Start angle은 마이너스 파이, 예, 약간 이제 수학인데 아, 이거는 그냥 외우시면 돼요. <laughs> 이건 저도 수학에 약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라, 예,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angle, arc angle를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앵글은 더블 값을 넣어줄 건데 어, 이 곱하기 파이 곱하기 이제 넘겨받는 progress progress 퍼센트죠. 그래서 그 거기에 대해서 이 원이죠, 원. 원 파이가 이제 그 반지름 반지름인가? 예, 그걸로 알고 있고 그 그걸 두 개를 곱하니까 원이 되는 거죠. 이 백 퍼센트가 이 퍼센트 영에서 일의 사이의 값으로 일이 되면 원 전체를 감싸게 되는 거고 영이 되면 그냥 아예 없는 거고, 예, 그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 새로 고침. 문제가 있네요. 보니까 progress를 넘겨주지 않아서 발생했네요. Progress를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됐고요. 새로 고침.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그 width 백, height 백 주고 컬러를 colors gray, with opacity를 영 점 사 정도 해주면은 버튼이 생겼죠. 자, 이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progress가 흐르게 됩니다. 자, 근데 지금 뭔가 이상해요. 이게 지금 이렇게 되는 게 마치 맞는 것 같지만 이게 맞지 않는 거죠. 이게 이 검정색이 버튼이 비활성화 상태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클릭을 하면 약간 이제 밝은 톤이 밝은 톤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애니메이션 여기 부분이 지금 뭔가 자, 잘못됐어요. 그래서 바꿔줄 부분은 progress bar를 일로 시작하, 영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일을 빼주고 해줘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거꾸로 돌긴 하지만 여기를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자, 됐죠. 예, 요렇게 요렇게 되는 게 맞죠. 비활성화가 점점 풀리면서 활성화가 된다. 예, 요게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아, 아, 간단하진 않죠. 애니메이션까지 처리를 하니까 간단하진 않는데, 예, 이렇게 돼서 이제 쿨타임 버튼을 음, 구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이번 영상은 요렇, 여기까지 할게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 아까 전에 이걸 응용해서 버튼, 스킬 버튼 두 가지를 두고 그 스킬에 맞춰서 이 아, 가, 앞에 있던 그 캐릭터가 다른 캐릭, 어, 스킬 발동을 하는 그런 거를 한번 이 소스를 getX를 써서 어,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기대되시는 분들은 어, 구독까지 같이 누르셔서 같이 이제 공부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